친구들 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분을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다다다다. 아, 저의 형, 형인데 동우 형, 동우 형입니다.
인사해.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한동훈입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 사슴벌레가 있다가 엘모라는 애가 나오고요. 오늘은 사슴벌레 엘모가 주인공. 그리고 일단은 엘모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야, 나 나올 거라고! 아유. 그러니까 이거 이따가 열어보고 빰빰빰빰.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여기는 다쳐서 오늘은 여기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다친 거 알겠지만 요렇게 오늘 컵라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어? 오늘 먹방이야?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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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응, 먹방이야. 응, 응, 어, 여기 있어.
라면 먹방 시작해보겠습니다.
동우 거는. 응,
라면 먹방이 시작하겠습니다.
응, 응,
아, 내가, 내가 안 보여. 라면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응.
라면에 국물이 다 있어.
응, 여기서 덜어서 먹어. 동훈이 요만큼 먹고. 동훈이 요만큼 먹고.
라면 먹방 시작한다.
야,
근데 저, 저거 이쪽으로 해주면 안 돼요?
응, 응, 응,
응.
자, 친구들.
응,
지금, 지금 라면 먹어보게. 나 그냥 컵으로 먹을 수 있는데.
응,
자, 친구들.
응.
과연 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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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세요, 친구들도.
친구들, 매운 라면 먹을 수 있는 사람 먹으세요. 아무데 없겠지?
<laughs> 아무도 당연히 아무도 없지. 안 매운 라면만 먹지, 이거. 이거 안 매운.
잠깐만. 사이다가 빠졌네. 아, 맞다. 저, 저, 제가 사이다 갖고 와서요.
쟤는 됐어. 그것만 먹어. 응, 응.
간다.
근데,
사이드도 꿀꺽!
지훈이는 포카리스 가져올게.
제가 내가 먹을 왜 너가 먹어?
지훈이 포카리스 가져올게. 지훈이 포카리스 가져올게. 얘기해.
자, 이제 한번 아이 쑥대래!
내가 이쪽에 먹고 싶은데.
뭐야?
제가 이쪽에 먹을게요. 국물도 조금만.
숟가락으로 한번 먹어볼게. 아, 저는 한번 국물 조금만 더 먹을게요. 국물 조금만 더.
어, 뜨거워, 뜨거워. 아, 다 쏟아 먹었는데.
아, 이거 난리 났네. 야, 앉아서 해야 돼. 얼굴 안 나오잖아.
아, 친구들.
아, 못 쏟고 쏟았는데.
응,
자, 괜찮습니다.
맞습니다.
응,
<laughs> 너무 많지만요.
응.
저는 너무해.
얼른 먹어. 흘리지 말고. 어.
빨리 먹자.
잘 먹어볼게.
얼른 먹어. 빨리 흘리지 말고.
먹어.
어.
와! 치위먹방 처음으로 생겼다.
응.
라면 먹방. 나 집에 가서 봐야지. 음! 어, 맛있어.
이거야. 친구들 이게 아니고 이거는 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 똑똑 냠냠 똑똑똑똑똑똑 이겁니다.
아, 맞아요.
이거다야. 지금 뭐 할 거야? 이게 이분이 지금 저도 너무 저도 빠 지금 빠졌어. 지금 저는 계속 때리라고 합니다. 이분이 기운이 세상에서
자, 일단 물 먼저.
이거 포카리입니다. 포카리.
맞습니다. 물 사실 아니에요.
이것은 설미사이돈입니다.
오늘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 얘기해야지.
아, 오늘 엄마 얘기하면 안 되지.
빨리 지금 얘기하는 거야.
와,
그거는 유튜브 아니지. 얘기하면 아우 이거 재미없이 그러시고 얘기야.
먹으면서 얘기해야지.
우리가 알아서 할 거야.
맞아. 요일 건장하지 마세요. 뭐야? 지금 같은 좋아요 오멘 없네.
자, 친구들, 라면 좋아하는 친구들은 다음에 또 치킨 할 거니까 또 언제가 오세요. 싹 다 왜요 왜요 했으니게.
지훈아, 너 때문에 솔직히 사람들 줄었더라.
빨리 동호한테 질문해야지, 동호.
미안해.
질문을 해야지. 오늘 유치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이거에서는
엄마. 엄마 안녕 친구들. 엄마, 내가 우리가 알아서 할게.
그건 재미가 없어서 구독 안 한다. 알아서 골라야지.
알겠어 알겠어 할게 얘기. 친구들, 엄마 예전에 그 은, 그 은, 촬영 친구 은주 친구 때문에 저희가 다 대통나고 있습니다. 저기 저기요, 동영 동영 씨, 오늘 라면 먹으면서 유튜브 하니까 뭐, 맛있죠?
응, 응. 아, 네. 근데 친구 잠깐만요. 설미사이드 갖고 올게요. 잠깐만 있으세요. 지훈아 너 먼저 먹고 있어.
어, 자 친구들, 저랑만 있으니까 좋죠? 맞다고요? 네, 좋습니다. 혹시 도로를 먹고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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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설미사이드 여기 나왔고요. 제가 계속 이걸 먹을 거예요.
지훈씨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빨리 얘기를 하면서 해야지.
아이고, 여러분들 근데 오늘 지훈이가 저를 너무 싫어할 것 같습니다.
자꾸 나를 막 땡기고 그러니까 그치. 친구들, 동우, 동우 형이 더 나빠요. 저를 자꾸 저의 옷을 이렇게 하면서 저를 끌고 가요. 알겠죠?
자, 그래서 불쌍한 게 있습니다. 저도 맨날 엄마한테 맞습니다.
아, 상관 안 해줘도 됩니다. 자, 근데 친구들, 다음,
이런 생각 안 했는데 지훈 세상이 똥꼬입니다. 아닌가? 아니 미안 지훈아 미안. 내가 대본 거야. 아이. 아, 저, 저가 똥꼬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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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안 갑니다.
가, 가세요!
예.
가세요!
안 갑니다.
가세요! 가세요!
저 이렇게 됩니다. 딩동.
자, 친구들 장난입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빨리 빨리 뽀뽀뽀뽀.
지훈씨 뭐 하는 거지? 이거 누구? 이거 똥똥똥. 아! 어, 어, 너무 샜나?
친구들, 저거, 저, 저 포즈 아까 봤죠? 나쁜 거? 쏟아부고 있는 거.
지훈아, 우리 하프르다.
응.
아수, 하프르다.
뭐야 이거?
<laughs> 내가 먹을게.